님들, 월가 사람들이 실제로 담고 있는 종목 뭔지 알고 있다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야. 방금 전 공개된 포트폴리오 보면 돈의 흐름 보인다는데 내가 뭔지 싹 다 찾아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팔월 십사일 월가 큰 손들이 이 분기 동안 어디에 돈을 넣었는지, 즉 진짜 포트폴리오가 전부 공개됐거든. 워런 버핏부터 캐시 우드, 드러켄밀러, 블랙록, 브리지워터, 뱅가드까지 각기 다른 성격 가진 대표 펀드들이야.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다들 전략은 다른데 결국 비슷한 데에 돈이 모이고 있다는 거야. 지금 월가가 공통적으로 사고 있는 종목이 뭐냐면 첫 번째가 바로 엔비디아야. 버핏만 빼고 나머지 전부 다 담았고 블랙록이랑 뱅가드는 엔비디아가 아예 전체 포트폴리오 중 비중 일 등이야. 뱅가드 같은 데는 엔비디아 하나만 오 점 칠 퍼센트, 금액으로 치면 무려 삼백오십조 원어치를 들고 있어. 그 정도면 이건 그냥 관심이 아니라 시장 전체가 밀어주는 거라고 봐야 돼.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여긴 에이아이 서버부터 코파일럿까지 전방위로 들어가니까 블랙록, 브리지워터, 뱅가드가 다 포트 비중을 늘렸고 아예 분기 중 신규 매수한 펀드도 있어. 시장에서 엠에스에프티는 이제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에이아이 본진이야. 세 번째는 메타. 이것도 원래는 에이아이 종목 이미지 없었는데 요즘 라마 모델, 에이아이 광고 최적화 이런 쪽에서 성과 나오니까 블랙록, 브리지워터, 에이알케이가 들고 있고 뱅가드도 비중을 올렸어. 심지어 캐시 우드는 일부 감축했지만 여전히 주요 보유 종목이야. 그리고 브로드컴, 티에스엠씨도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이니까 블랙록, 뱅가드, 드러켄밀러, 에이알케이까지 모두 손댔어. 여기까지 보면 공통된 그림이 하나 보이지. 에이아이 중심, 특히 반도체부터 클라우드 인프라, 플랫폼, 응용단까지 모든 단계에서 돈이 몰리고 있어. 게다가 이건 단순히 기술주 좋아해서 담은 게 아니야. 패시브 펀드도, 가치 투자도, 고회전 성장주 펀드도 전부 다 여기에 돈을 실었다는 건 이 방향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시장을 끌고 갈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거지. 그럼 각 펀드들이 개별적으로 담은 특징적인 종목도 몇 개만 짚어보면, 먼저 워런 버핏. 버핏은 이번에 진짜 조용히 이조 원 넘게 매수한 종목이 있어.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 올해 초 의료비 증가랑 미 법무부 조사 때문에 주가 반토막 난 그 종목인데 버핏은 그 급락을 기회로 본 거지. 종목명을 공개조차 안 하고 담았는데 이번에 십삼 에프 보고서에서 드러났어. 에이알케이는 코인과 플랫폼에 집중이야. 테슬라는 일부 감축했지만 여전히 비중 일 위고 이번 분기엔 서클이라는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기업을 삼 점 구 퍼센트나 신규 매수했어. 즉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이어 아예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까지 손댄 거야. 디지털 자산 생태계에 대한 확신은 아직 안 꺾였다는 뜻이지. 블랙록과 뱅가드는 특징이 비슷한데 엔비디아랑 마소 비중이 각각 오 퍼센트 넘게 들어갔고 그 흐름에 따라 브로드컴, 메타, 아마존, 넷플릭스까지 비중이 늘었어. 블랙록은 이티에프 중심이지만 기술주 랠리에 적극적이고 뱅가드는 시총 가중 인덱스 그대로 따라가는데 그 결과가 지금 에이아이 종목 중심의 비중 재편으로 드러나는 거지. 정리할게. 전통 가치 투자 펀드도 변동성 베팅하는 헤지펀드도 패시브 이티에프까지 모두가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클라우드, 플랫폼, 디지털 자산에 돈을 싣고 있어. 시장에 수많은 종목이 있지만 이렇게 전략도 운용 방식도 다른 펀드들이 한 방향으로 움직일 땐 그 흐름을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왜냐면 이건 단순한 트레이딩이 아니라 앞으로 십 년 먹을 테마를 미리 포지션 잡고 있는 거니까. 뉴스는 하루 만에 사라지지만 십삼 에프에 나온 이 포트폴리오는 수천억, 수조 원 단위로 실제 돈이 들어간 자리야. 이걸 먼저 보면 남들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어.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